클래스 S등급.
S랭크. 저희 오늘 뭐 하러 가죠?
방탈출.
잘 하실 수 있나요?
예.
우리의 목표는?
S클래스 S등급.
S랭크.
응, 뭐가 됐든 S.
그 그림이네? 난 저건 줄 알았는데 빙수인 줄 알았는데. 어? 잠깐만. 후레쉬야.
안녕하세요. 예약 주셨을까요?
11시에 우리 어딘지를 봐야 되는데.
언니 핸드폰 줘. 진짜 뜨겁다.
맛있어.
근데. 하다 된다 그랬거든. 그리고 뭐 사이드 뭐 하나 하자. 뭐 할래? 튀김도 맛있다 그랬고.
지금 거기
손 닦고 와가지고.
어?
손은 먹어봤니?
서수원 쪽이어가지고. 아니 버스가 돌아서 해가지고
재밌었는데.
또 약간 다 그런 것 같아. 그래서 좀 느끼긴 했어. 그건 불합 아니야?
됐다. 꽃 한 장은 일반 한
우와 싶었고 그래서 돈이 많았구나 싶었던.
안 찍힌다고.
개 뜨거울 것 같은데? 안 뜨거?
아,
되게 맛있어?
과자 됐는데?
곱창 먹어.
어?
야채 곱창 두 개랑요. 김치.
저희 막창 1인분이랑요. 참이슬 하나랑 그리고 잔치국수 하나 주세요.
이런 건 너무 오래됐어.
누가 우리 소식자네.
누수도 너무 많아. 누수도 많고 뻑하면.
아이, 치직거리지 않구만.
아니 저거
그때 뭐지? 제이도 남녀 선생님이랑
아, 본인은 몰라.
이 김가루맛.
아니요, 계산을 하고 그냥 가는 거 같아. 주연님 같은 경우는 주연
아니야.
삭제는
뭐 좋아.
3개 해가지고 됐다?
모든 여행지가 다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오늘 썰데이다, 썰데이. 어? 이걸 얘기했지.
저는 오늘 눈썹 문신 제거를 하러 갑니다. 헉! 얼굴 너무 못생겼어. 이제 이 판에다가 이거를 올려놓고 만들어 볼게요.
저는 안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떼가지고
그 전에 저는 설탕물을 녹여가지고 여기다가 발라볼게요. 그게 훨씬 맛있거든요. 발라주고 이거는 전자레인지에다가 조금씩 해서 녹여주겠습니다. 그리고 딸기는 물기를 싹 빼줄게요. 이제 시럽을 발라줄게요. 그리고 여기에 생크림이 등장. 이거를 끝으로 이렇게 밀면은 깍지가 나옵니다. 생크림을 짜줄게요.
아까 잘라줬던 딸기를 얹어줍니다.
너무 너무 완벽해. 그리고 마지막. 이 정도면 완벽. 그리고 이제 귀를 만들어 볼게요. 이게 귀? 뭔가 이상한데?
보수를 좀 해볼게요.
눈이고요.
눈입니다. 오해 마세요.
코고요. 입이고요. 입입니다.
에반가? 제가 한때 꿈삐 파티시에를 보며 자랐기 때문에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입니다. 로진이 저리 가라죠?
랄랄랄랄라 사랑의 힘이.
어떤가요? 너무 귀여운데? 잠깐만, 너무 잘했는데? 리라쿠마 같은데? 어떤가요? 저희 강아지랑 닮았나요? 안 닮았겠죠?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떤가요? 멀리서 봐야 귀엽다. 그리고 이러한 박스로 같이 오기 때문에
귀가 못 들어가. 안 돼. 이럴 수 없어. 들어갈 수 있을 거야. 응, 할 수 있어. 혼돌이야. 힘내. Oh my God. <gasps>
하지만 초코펜이 <laughs> 나왔으니까 한 번 더 해볼게요. 아무 일 없었단 듯이 완성! 곰돌이가 살려달라네요.
눈 감아, 눈 감아. 하나, 둘, 셋. 야, 오픈!
이게 뭐예요?
짜잔!
이게 뭐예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되잖아. 얘가 이렇게 뭘 한 거야? 어때?
우와, 정말 맛있다.
진짜?
아니, 느끼해.
맛없어? 진짜?
나쁘지 않은데? 느끼. 약간 시트는 나쁘지 않아. 그냥 크림이 너무 내 기준에 느끼해. 훌륭한데 이 정도면 그래도? 근데 나는 시트가 얘 설탕 시럽 안 들어가 있었어? 내가 발랐어. 부족해. 좀 빡빡해.
직전인데 이제?
일단 이거 소주 한 잔이니까 일단 소주 한 잔 먹자.
안만 좋구만. 진짜 거짓말 아니고. 좀 더 식혀주고 제 머리를 해봅시다. 이렇게 잠깐 둔 다음에 나오면 됐지.
끝.
마음에 드는 맛이야?
야.
주문직 주돌이래.
맛있다잉.
근데 피가 살짝 두꺼워.
응.
응. 이거 만두가 맛이 없을 걸?
이게 무슨 맛이지? 피는 되게 파닥, 피가 어떻게 파닥해. 다시 만나지 말자.
늑대가. 포비 누나 봐봐. 차원이 다른 밀크티 맛이야? 너무 맛있어?
개맛있다.
이거 엄청 고소하다. 아, 일로 가지 마.
포비 가자. 그럼 너가 차라리 포비를 들래?